여러분 안녕하세요. 핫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혼이 확정된 내로남불 거지같은 쫌팽이 남편 한 분 모시고 왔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오늘은 이상하게 전부 다 남편들이 문제네요. 음, 음, 이상해. 음. 제목, 우리 아빠 제사를 쌩까길래 나도 똑같이 쌩까 줬더니 이 망할 인간 보소 막 부들부들하네. 야, 너 이혼이야. 자, 어머님 잘 받으세요. 원제, 저희 아빠 제사 때 안 오길래 저도 똑같이 해줬더니 삐져버린 쫌생이 남편. 아우씨, 내가 이런 거지 같은 놈이랑 일 년을 넘게 살았다니. 어우씨. 여러분, 저 이혼합니다. 방금, 아니 지금 친정에 있고요. 벌써 삼 일 됐는데 이 망할 개차반 쫌생이 <laughs> 쫌생이의 거짓 발싸개 같은 남편 새끼가 무릎을 꿇고 빌어도 모자랄 판에 되려 지가 더 큰 소리, 절대로 이혼을 못한다며 막 버팅기고 있는데요. 아우씨, 아무래도 제 인생 지뢰 제대로 밟았네요. 하지만 하지만 이대로 죽을 수는 없으니까 발목을 잘라내는 한이 있더라도 이혼을 할 거고요. 사실 뭐 그렇게 하려고 일부러 다 때려 부순 후에 친정에 온 거니까 이 글 쓰고 나면 바로 변호사 찾아갈 겁니다. 그런데 그 전에 이 개자식한테 철퇴를 좀 주고 싶으니까 여러분이 보시고 욕 좀 해주세요. 쌍욕 대환영합니다. 아니 진짜 어이가 없고 짜증나는 게 제가요 무려 이 년 반 동안 만나고 또 일 년 넘게 같이 살았던 남자가 이렇게나 속이 좁은 쓰레기 밴댕이일 줄은 정말로 몰랐다는 겁니다. 나도 바본가 봐. 그러니까 제가 집을 나오게 됐던 바로 당일 저희 시아버지 제사가 있었는데요. 구월 이일이고 참고로 저희 아빠 제사는 십이월이에요. 그 전에 제가 작년 오월에 결혼했으니까 한 사 개월 만에 시아버지 제사가 있었고 당연히 갔었거든요. 며느리가 딱 저 하나뿐이라 어머님 도와드린다고 반차까지 써서 같이 장보고 음식도 했는데, 아 물론 다른 며느리나 시누이가 있었다 하더라도 갔을 거예요. 여하튼 그러니까 이거 평소 저희 엄마 도와드리면서 나름 틈틈이 배워둔 겁니다. 그러고 난 후에 삼 개월의 시간이 흘러 작년 십이월이죠. 저희 아빠 제사 딱 하루 전 늦은 밤 이 자식이 완전 뚱한 표정으로 대뜸 한다는 소리가, 자기야, 내일 장인어른 제사 나도 꼭 가야 되나? 딱 이러는데 <laughs> 어 진짜 죽여버리고. 이 말 듣자마자 빈정이 확 상했지만 그래도 일단은 참고 조용하게 그럼 우리 아빠 제사인데 안 가냐? 라고 했더니 이 자식이 조금 전보다 훨씬 더 뚱한 표정으로 아니 나는 뭐 아버님 얼굴 뵌 적도 없고 그러니까 뭐 꼭 가야 되는 건가 싶어서. 이지랄. 아니 신발, 그럼 나는 나는 뭔데? 네가 아버지 얼굴을 본 적이 있어서 갔던 거냐 이 새끼야? 아 진짜 이땐 정말로 못 참겠더라고요. 사람이 확 돌아버리는 거야. 그래도 저는 아 다시 하겠습니다. 음. 그래서 그냥 오지 말라고 했습니다. 더러워서요. 그냥 저 혼자 간다고 했죠. 그런데 아니 이런 그지 같은 놈이 진짜로 안 오네요. 저는 그래도 그 다음날, 즉 저희 아빠 제사 당일에 뒤, 뒤늦은 사과를 하고 당연히 따라올 거라 얘기했는데 지 친구들 만나 술 처마시고 놀더라고요. 저희 아빠 제사인데. 진짜 이 새끼 뭐야 싶었습니다. 특히 저희 엄마 얼굴 보기 너무 죄송하고, 물론 엄마가 딱히 다른 말씀은 안 하셨지만 그게 되려 더 민망하고 쪽팔렸어요. 내 진짜 살다 살다 정말 처음으로 느꼈네요. 누군가를 내 손으로 직접 죽여버리고 싶다는 거 말이죠. 네, 맞습니다. 이때 바로 끝을 냈어야 했는데 초등신처럼 일 년을 더, 아니 구 개월을 더 같이 산 제가 똥멍청이 등신이에요. 그러니 뭐 누굴 원망하겠습니까? <laughs> 여하튼 그러고 있다가 해가 바뀌었고 이번에 시아버님 제사가 다가왔어요. 그리고 제사 딱 하루 전 토요일 오전에 제가 작년에 지한테 당한 것과 똑같이 자기야 나 이번에 아버님 제사 안 가도 되지? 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가 인간이라면 부끄러워서라도 당연히 아무 말을 못할 거라고 여겼는데 그게 아니면 혹은 작년 일을 사과하고 같이 가자라고 하던가 말이죠. 그랬는데 이 개또라이가 놀란 토끼 눈을 하면서 그게 뭔 소리야! 씨. 안 가긴 뭘 안 가! 씨. 딱 이러는데 응? 뭐야? 작년에 있었던 일을 까먹은 건가? 정말 그런 건가? 싶어서 한마디 더 했어요. 뭔 소리냐니? 너 작년에 있었던 일 기억 안 나냐? 너도 우리 아빠 제사 안 갔는데 내가 뭐하러 가? 야! 장난하냐? 그거랑 이거랑 같냐고! 씨. 와, 여기서 바로 뚜껑이 열렸습니다. 아니 신발, 그럼 뭐가 다른데 이 새끼야. 니네 아빠는 부모고 뭐 우리 아빠는 동네 아저씨냐? 뭔 개 그지 같은 소리를 하고 앉았어. 여하튼 너도 안 갔으니까 나도 안 갈 거야. 알았냐? 딱 이랬더니 노발대발 지랄 발광을 하다가 신발, 그래! 네 마음대로 해! 라고 소리를 치더니 방문을 쾅 닫고 들어간 후에 하루 종일 안 나옵니다.
뭐 지가 그러거나 말거나 저 혼자 오랜만에 라면도 끓여 먹고 밀린 드라마도 많이 보고 소파에서 잠도 잤죠. 그리고 다음날 이게 아침부터 또 생쇼를 하는데 그냥 무시했고요. 그대로 친구 집으로 놀러가서 놀았습니다. 시어머니 전화 오는 건 하나도 안 받았죠. 그러다 당신 아들한테 전화를 했는지 한 오후 두 시 정도 되니까 더는 전화가 안 걸려오더라고요. 뭐라고 둘러댔는지 궁금하지도 않았고 그냥 친구랑 계속 놀다가 저녁도 먹고 술집에 들어가 한잔하면서 수다도 떨고 몇 년 만에 심야 영화도 보고 좀비 영화인데 개 무서웠어요. 짧지만 결혼하기 전으로 돌아간 것 같았고 정말 너무너무 재미있고 기분 좋은 시간을 보낸 후에 그래도 다음날 출근은 해야 하니까 집으로 왔는데 왔는데 이 자식도 제사가 끝났는지 집에 들어와 있더라고요. 그리고 시작된 이 차전. 지금부터는 최대한 짧게 쓰겠습니다. 이때 완전 개지랄 났고요. 연애기간 포함 처음으로 맞기도 했고 또 제가 때리기도 했습니다. 물건들을 막 때려 부수면서 제 어깨랑 목 그리고 얼굴을 좀 강하게 그리고 기분 나쁘게 밀치는데 아픈 건 전혀 없었지만 기분이 너무 더럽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다 때려 부셔버리고 그런데 이게 또 힘으로는 안 되니까 그냥 골프채 꺼내서 미친년처럼 <laughs> 강하게 휘두르다 결국 주민신고로 경찰분들이 출동! 뭐 어찌어찌 진정이 된 후에 저는 곧바로 대충 짐 챙겨서 친정으로 온 겁니다. 그리고 지금 며칠이 더 흘렀는데요. 이 망할 거지 같은 놈이 이혼을 못하겠다고 합니다. 허허. 게다가 무릎을 꿇고 용서를 구하지 않으면 아예 집으로 들어올 생각도 말라는데 이게 진짜 제정신이야? 제가 소송을 걸겠다는 게 농담인 줄 아나 봅니다. 아우 진짜 이런 거지 같은 쫌생이 놈이랑 여태까지 어떻게 살았는지 아우 소름이 돋네요. 아 다 필요 없고 이제는 진짜 끝을 내려고 합니다. 그냥 이혼녀가 돼서 평생 혼자 놀고 먹고 그럴 거예요. 어제부터 어머님 전화가 오긴 하는데 안 받는 중입니다. 문자로는 아가 전화 좀 받아라 해봐라 뿐이에요. 그리고 딱 하나 집이 좀 걸리긴 하는데 뭐 언젠가는 팔리겠죠. 거기다 뭐 사할은 제 몫이니까 지도 안 주고는 못 빼길 거고. 그런데 좀 귀찮네요. 그나저나 애 없는 게 이렇게나 다행일 줄이야. 여하튼 그럼 저는 이만 변호사 만나러 갑니다. 안녕히들 계세요. 댓글 일 번. 나는 그래도 처음에 제목만 딱 보고 말이죠. 에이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거 가지고 이혼은 좀 아니지 했는데 와 얼굴도 못 봤는데 라는 부분에서 정이 뚝 떨어지고 바로 마음이 싸하게 얼음처럼 확 식어버리네요.
이거는 단순 이혼에서 끝날 게 아니라 진짜로 쓰니 말처럼 진심으로 살인 충동이 확 확 확 올라옵니다. 정말 아무런 상관이 없는 나조차도 이럴진데 쓰니는 진심으로 때려 죽여버리고 싶었을 것 같아요. 아니 뭐 저런 놈이 다 있어. 야, 부끄럽지도 않냐? 진짜 어우, 애 없는 게 조상님의 보살핌입니다. 달달달달달. 이 번. 와, 남편놈 내 진심으로 궁금한 게 저런 성격으로 사회생활이 진짜 가능한 걸까요? 뭐야, 혹시 뭐 선택적 완전체 뭐 그런 건가? 응? 일단 뭐가 됐든 절대로 정상은 아닌 것 같네요. 이거는 그러니까 인성에 대한 문제를 떠나서 공감 능력 결핍 같아. 막 소시오패스 같은 거 있잖아. 그지 같은. 어. 삼 번. 지 발등을 지가 찍었네요. 끌끌끌끌. 개꽃이다. 그래요, 쓰니. 저런 그지 같은 것들은 얼른 버리고 뭐 살짝 늦긴 했지만 어쨌든 지금이라도 훨훨 자유롭게 멀리 멀리 날아가세요. 친구랑 좀비 영화도 많이 보고 아시겠죠? 사 번. 뭐? 이거랑 그거랑 같냐고? 아니 이 자식이 진짜 미친나. 하긴 저렇게 사니까 일 년 만에 이혼당하죠. 끌끌끌끌끌. 오 번. 응? 나는 우리 장모님 모시고 당신의 아버지, 그러니까 저희 집사람의 외조부님 산소 성묘도 다니고 그러는데 저 새끼 뭐요? 어? 아니 내가 비정상인 건가? 어? 달달달. 대댓글. 와, 님 우리 아빠랑 똑같이 하시네요. 그래서 저희 외할머니가 엄청 좋아하시는데 사랑 많이 받으시겠네. 음. 야, 보통 그렇습니다. 이거랑 그거랑 같냐? 라고 그 말을 하는 사람들한테 뭐가 다른지 물어보면 대부분이 대답을 못해요. 어. 그러니까 이거는 이유가 있는 게 아니야. 그냥 지 기분이죠. 어. 자기를 중심으로 생각을 하니까 이거는 우리 제사고 그거는 너무 제사인데 당연히 다르지. 이런 그지 같은 생각하는 것들은 음, 이혼당에 마땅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으흠.